있는 것도 아니고 다 솔플인데 조합이 맞춰줘?
응? 누구요?
아니 매칭 보면은
응.
적팀도 그렇고 팀도 그렇고 듀오도 없이 솔플러들로만 조합이 맞춰지다니.
제가 봉팟 들어오기 전에 솔플 만들었거든요? 한 50대 50이던데?
어, 그러니까 공식에선 모르는 이거 마크툽이 따로 부른 거구나.
어떤 거요?
노래.
아, 이거 멜미?
음.
<clears throat>
구현애가 아니라 원래 그 노래가 아니라 마크툽이 따로 부른 거.
음.
이길 수 있을까? 일장 가야겠다.
에이, 인장 가야지.
저 그렇게 피지컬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서.
음흠.
권총은 없냐? 이런 거 받아도 되냐?
회심의 일장갑.
권총은 없냐?
야, 거기서 돌격탄을 바로 써버리네. 대박이다.
야!
뭐야? 얘는
어떻게 던지지?
어때? 내 주먹 맛이. 맥주 생각나네.
권총은 없냐?
어,
까비.
시원하다.
회복 나이스.
맥주 생각나네.
대박이다.
아까비.
야, 피지컬 안 좋더라. 피지컬 좋네. <clears throat> 이것이 20대의 피지컬?
권총은 없냐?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맥주 생각나네.
이 노래 개좋습니다.
야, 이제는 PC 견적내는 것도 견적도 유튜브로 방송 때리네.
그냥 카운터 쓸 거야. 어, 님들 저 딜 좀.
질 수 없다. 일단 가자.
잠깐만 더 가. <laughs>
이런 거 받아도 되냐?
다음에 미친 척 한번 근딜을 해볼까요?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미친 게 아니라 레베카 원래 근딜 출신이죠? 세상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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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았어요.
응?
다른 근딜 캐릭터.
어머니 참 사랑스럽죠.
아, 근캐. 솔직히 클리오백은 다 근캐 할만해서. 그렇지 않아요?
아, 이게 왜 안 맞냐?
이런 거
오, 반친이 오더 내렸어.
빨리.
<laughs> 저 친구는 저기서 뭘 하고 있는 것인가? 잡아! 그냥 케이서버 써버리지. 어차피 그건.
떨어져 버렸다.
어.
나랑은 다르구나.
아, 선생님 지렸네.
맥주 생각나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트루퍼? 누가 더 단단한지 해볼까?
애들 안 올 것 같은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라스 뭐냐?
잔인해.
어때? 내 주먹 맛이.
당연한 게 아니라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한 겁니다.
이런 거 받아도 되냐?
잔인해.
레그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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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그람.
라스의 정정당당한 외침을 못 들었다.
아야타는 통로 돌았어. 까비.
간다.
<laughs> 버려야지.
버려, 버려, 버려.
버릴 땐 뒤도 안 돌아보고.
이거, 공링 하나 더 하죠.
에?
공링 하나 더 하죠. 로라스로. 기. 도망가. 에이.
시원하다.
저기요.
나이스 나이스. 할 거 다 있다.
에이.
응.
동시대 버리는
권총은 없냐? 이런 거 받아도 되냐?
아, 모자를 갔었어야죠.
<laughs>
그럴 걸 그랬나? 아, 방템 너무 안 찍으면 양심 찔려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딜이 2위인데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아이, 다 죽여버리면 방템 안 찍어도 되지. 맞을 일이 없는데. <laughs> 뭐야 이거 만티야?
감사. 한 번 더. 아, 까비.
이런 거 받아도 되냐?
빡치게 해줘야 되는데. 잘 가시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우, 타워도, 박스 빨리 깬다.
알모스
1대1 기투?
로라스 너무 좋아.
아, 뒤에, 뒤에, 뒤에. 통로 돌아와서, 통로 돌아, 통로 돌아, 통로 돌아. 통로 돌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치, 그치, 올라가, 올라가.
지금이야?
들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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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대. 들이대, 들이대. 어차피 뒤에 안 봐. 오케이, 그치.
나이스.
밑에, 로라스, 통, 버리고 통로, 버리고 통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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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로.
이겼다, 이겼다.
그치. 아,
나이스.
나이스, 그치.
오야.
이거지, 이거지.
좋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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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쫄지 마, 쫄지 마.
아,
아, 선생님. 잡기. 나이스. 개꿀, 개꿀.
삐꺼 냄새다.
좋아, 좋아.
돌아갈 것 같은데.
맞아.
아, 예.
어그로자가 안에 있으면 안 되겠어.
예. 루시 죽으라고. 아, 예. 지금,
셀프.
티모시가 아프고 님이 때리긴 나.
따봉.
누가 더 단단한지 해볼까?
반체님이요? 먹으라고 막타하는 게 낫네. 못 먹었죠?
응, 아니야. <laughs> 아, 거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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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laughs>
대기, 대기.
맥주 생각나네.
안 나오누?
지금?
립시아 피해서 오른쪽. 아, 그치, 그치. 그냥 들어가요.
당당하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조져, 조져, 조져. 아, 이 새끼 그래도 학생 능력 있네.
아, 이제 안다, 이제 안다.
맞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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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구덩이.
하지만 맞았어.
게이터 피하면 뭐하누.
한장, 한장, 한장. 어차피 타워 때리는데.
<laughs> 진짜 불나방인 줄 알았다, 로라스. 유나간으로 그대로 쏙 들어가 버리네.
야, 여기가 더 재밌네.
맞지, 맞지.
강냉이 나타나자, 아주.
따봉 감사, 따봉 감사, 따봉 감사, 따봉 감사, 따봉 감사.
거기 멋진데. 최고 최고. 뚫려라!
이제 확인해, 이제 확인해, 이제 확인해.
뭘 확인해.
확인해, 확인해. 끝까지 기다려, 끝까지 기다려.
얼른 씻고 시원한 거나 마셔야지.
사따봉? 1따봉.
끝까지 기다려, 끝까지 기다려, 끝까지 기다려.
다 갔잖아.
아, 이제 개새끼들 이제 욕하셈, 이제 욕하셈. 개새끼들.
<laughs>